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방산 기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아시아 최대 신흥국 인도와 체결한 케이 구 자주포 수출 계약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금액만 무려 삼천칠백억 원. 이건 단순한 수출 그 이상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방산 시장에서 한국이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본론 일 수출 계약 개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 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인도 방산 대기업 엘앤드티 라센 앤드 토브로와 손잡고 인도 육군에 케이 구 자주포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규모는 약 삼천칠백억 원. 이번 계약은 단발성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이미 이천십칠 년 일 차 계약을 통해 한 차례 칠천칠백억 원 규모의 납품을 성공적으로 마쳤던 전례가 있었죠. 그 실적이 있었기에 이번 이 차 수주도 가능했던 겁니다. 본론 이 케이 구 자주포의 위상. 그렇다면 도대체 이 케이 구 자주포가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케이 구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출된 자주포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화력, 뛰어난 기동성, 신뢰성 있는 작동 시스템. 세계 아홉 개국 이상이 도입했으며 나토 NATO 회원국들까지 선택할 만큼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 마이너스 파키스탄 국경 분쟁 등 군사 긴장이 잦은 인도에겐 꼭 필요한 전략 자산이죠. 본론 삼 인도 방산시장과 의미. 인도 방산시장은 현재 약 이십오조 원 규모에서 향후 오 년간 삼십육조 원 규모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는 지금 군 현대화를 추진하며 육해공 전 부문에서 대규모 무기 도입을 준비 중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계약을 발판 삼아 대공 방어 체계와 같은 추가 프로젝트 수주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수주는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라 인도 시장 전체를 공략하는 교두보입니다. 본론 사 글로벌 경쟁 속 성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폴란드, 노르웨이, 호주, 에스토니아 등 유럽 시장에서 존재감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 무대를 아시아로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인도와 같은 방산 강국과의 협력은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주변국으로의 수출 가능성도 키우는 계기가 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이번 인도 수주는 K-방산의 글로벌 도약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대한민국 기술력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증명한 쾌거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방산 기업들이 전 세계에서 어떤 활약을 이어갈지 주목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K-방산 뉴스였습니다.
My black people, to my black people, can I see my black people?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뉴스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